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100% 호밀빵. 호밀가루 170g, 드라이이스트 3g, 꿀 10g, 소금 3g, 따뜻한 물 140ml 준비. 볼에 따뜻한 물, 꿀, 드라이이스트를 넣고 섞어주세요. 드라이이스트가 녹았으면 5분 동안 놔두세요. 5분 후 호밀가루와 소금을 넣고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실온 발효 4시간 해주세요. 4시간 후 둥글리기 해주세요. 다시 뚜껑을 덮고 중간 발효 20분 해주세요. 중간 발효가 끝나면 바네통과 반죽에 호밀가루를 뿌려주세요. 반죽을 한 번 더 둥글리기를 하고 준비한 바네통에 넣어주세요. 바네통 사이즈 20 곱하기 8cm. 대팬에 젖은 키친타올과 바네통을 넣고 도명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보온 모드 50도 1시간 설정해서 2차 발효해주세요. 2차 발효가 끝나면 젖은 키친타올을 제거해주세요. 테프론 시트 위에 바네통을 뒤집어서 분리하고 반죽 위에 칼집을 내어주세요. 대팬에 반죽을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4단 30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